안녕하세요. 일인지식기업 TV 권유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항상 잊지 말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좀 하다가 프로그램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지 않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 나는 지금 어떤 프로그램을 배우면 좋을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크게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눴어요. 이 기준도 그냥 제가 정한 겁니다. <laughs> 네. 어, 왜 그게 고급이야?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초급 프로그램은 곰믹스, 곰믹스 프로도 포함하는 거예요. 곰믹스 모바비이고요. 어, 중급 정도 되는 건 파워디렉터, 그리고 고급은 베가스와 프리미어로 제가 나눴어요. 뭐 파이널 컷 프로도 있지 않느냐 그러는데 이제 맥 사용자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베가스가 왜 고급이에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사실 중급하고 고급 이 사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고급 프로그램으로 가면 갈수록 수동으로 작업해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런 초급 프로그램은 뭐 그냥 간단한 조작만 하면 오, 굉장히 괜찮은 결과물이 나오기도 해요. 그런 템플릿들이 꽤 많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그런 템플릿들은 사람들이 보면 딱 알아요. 영상 하시는 분들이나 영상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딱 보면은 아, 이거 무슨 프로그램 썼구나 라고 알죠. 근데 고급 프로그램 사용자들은 그런 것들을 다 수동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썼는지 사람마다 조금씩 조정 그게 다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초급 프로그램들은 굉장히 단순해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 클릭하면 이게 될 것 같은데 그럼 거의 다 돼요. 굉장히 배우기도 쉽고 단순하다는 게 있고, 고급 프로그램으로 갈수록 복잡해지죠. 어, 뭐 기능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배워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초급 프로그램은 저렴하고 아무래도 프리미어나 베가스로 가면 갈수록 고가가 되는 거죠. 뭐 가격 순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기초 프로그램에서 곰믹스 프로와 모바비가 있어요. 둘 다 굉장히 프로그램 자체가 쉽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가지 중에서 모바비가 가격도 조금 비싸고 기능이 조금 더 많아요. 그 기능에서 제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기능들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보시면은 모바비 같은 경우는 트랙을 추가가 가능합니다. 어, 트랙이 뭔가요? 예를 들어서 편집할 영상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거기 위에다가 뭐 다른 영상도 위에 얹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뉴스데스크를 진행한다. 그럼 제가 막 이렇게 아나운서처럼 얘기를 하고 오른쪽이나 왼쪽에 다른 영상을 띄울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그게 어, 쉽게 돼 있어요. 근데 곰믹스 프로도 그게 가능은 한데 그건 어떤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 모바비는 트랙을 추가하면서 여러 가지를 계속 올릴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근데 트랙이 많다는 건 내가 기능을 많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고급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모바비의 장점 중에 하나는 오디오 파장이 보여요. 오디오 파장이 보이는 게 중요한가요? 물으실 수 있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저처럼 뭔가를 설명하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브이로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처럼 설명을 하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말을 하고 안 하고 아니면 중간에 음 하고 이런 엔지를 낼 때가 있잖아요. 뭔가 기억이 안 나서. 그럼 그 부분을 나중에 편집을 해야 되는데 파장이 보이지 않으면 그냥 느낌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해야 돼요. 그게 좀 굉장히 불편합니다. 사실 편집은 기본적으로 내가 화면을 보면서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다시피 파장을 보고 하는 거예요. 오디오 파장을 보고 편집을 하는 게 쉽거든요. 그래서 모바비의 장점은 트랙을 자유자재로 추가할 수 있다. 그리고 오디오 파장이 보인다. 이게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급. 중급은 파워디렉터 제가 하나만 해놨어요. 제 유튜브에서도 파워디렉터 그 강좌가 있어요. 꽤 인기 있는 강좌인데 파워디렉터는 키프레임이 됩니다. 기초 프로그램에서는 키프레임이라는 게 없어요. 아, 키프레임은 뭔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하, 할 때는 음악 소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처음에 음악이 빵빵빵 크게 나왔다가 안녕하세요 하면 이렇게 쑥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그걸 키프레임, 어떤 키를 주는 거예요. 이 키부터 이 키까지 점을 딱 찍어서 자연스럽게 줄어들, 줄어들어라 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뭐 사진에서도 이용할 수 있고 하는 건데 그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기초 프로그램에서는 안 되나요? 안 되지는 않아요. 어, 오디오 자체를 뚝 자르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크게 나왔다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아니고 내가 말을 시작할 때부터 나의 그 백그라운드 뮤직이죠. 비지엠을 그냥 쭉 줄이는 거예요. 그러면 가다가 음악이 툭 줄어들어요. 그렇게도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하고 자연스럽게 커지게 했다가 줄어들게 했다가 이런 것들을 키프레임으로 조정이 가능해요. 키프레임하고 이 트랙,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트랙, 이 두 가지의 기능은 편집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오디오 파장이 잘 보입니다. 아, 오디오 파장이 아까는 보인다 그러고 이번 잘 보이는 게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기본적으로 모든 편집 프로그램 돋보기 기능이 있어서 오디오 파장이나 화면을 이렇게 길게 보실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오디오 파장을 좀 더 잘 보려면 사실 세로로도 좀 늘어나야 돼요. 그 트랙 자체가. 근데 모바비는 그 트랙을 세로로 늘릴 수가 없는데 파워디렉터는 세로로 늘릴 수가 있어서 파장을 좀 더 잘 보고 섬세하게 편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어, 베가스와 프리미어가 있습니다. 중급의 기능들은 다 되는 거예요. 그건 기본적으로 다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 오디오 좌우 트랙 구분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잖아요. 제가 이런 캠코더를 이제 사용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이크가 이런 샷건 마이크가 있고 핀 마이크가 있어요. 제가 이걸 트랙을 나눠서 녹화가 들어가게 해요. 그래서 원할 때는 이 샷건 소리를 쓰고요. 이게 샷건 소리는 약간 울리는 소리죠. 전체 소리가 다 들어오니까. 어떨 때는 제가 어떤 사람 앞에 이렇게 핀 마이크를 꽂아서 이 소리를 씁니다. 강사가 얘기를 막 하다가 강사가 어떤 질문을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막 웃었어요. 근데 핀 마이크만 쓰면은 웃는 소리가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 소리도 따로 써요. 이렇게 캠코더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 분들, 그러니까 약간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죠. 그러면은 오디오 트랙들이 구분이 돼야 돼요. 파워 디렉터까지는 그게 안 돼요. 안 된다는 건 그걸 그냥 합쳐버려요. 그리고 따로 구분해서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베가스 이상 프로그램들은 오디오 좌우도 구분할 수 있고 트랙도 구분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골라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이제 고급을 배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베가스를 해야 되나요? 프리미어를 해야 되나요? 질문 많이 하시는데 어, 베가스 같은 경우는 애프터 이펙트라고 그 움직임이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움직임을 잘 할 수 있는 가벼운 에펙 기능 중에 일부분을, 아주 기초 부분을 구현할 수 있다. 그런 게 있고요. 어, 안 좋은 점은 베가스를 쓰시는 분들이 프리미어보다는 좀 적어요. 인구 자체가 적기 때문에 어, 템플릿이나 이런 소스들이 많지 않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어, 못 배울 정도는 아닙니다. 저도 베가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프리미어. 프리미어는 소스가 굉장히 많죠. 그 대신에 뭔가 움직임을 많이 주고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에펙과 같이 사용해야 돼요. 애프터 이펙트라고 어도비사에서 프리미어하고 애프터 이펙트가 나오는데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하실 때 프리미어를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비디오나 자막 위주로 나는 편집을 한다. 화면이 보이는 거 위주로 편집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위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 <laughs> 기초 부분으로 가시면 기능들이 버튼 하나면은 예쁜 장면들이 이렇게 쉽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나는 오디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고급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가격이 좀 궁금하시죠? 가격을 어떻게 구분하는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중에 파워디렉터 강좌가 왜 인기가 있냐면 바로 합법적인 무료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파워디렉터는 지금 버전이 십팔 버전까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버전이 조금, 어, 차이가 있지만 합법적으로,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오 버전에서는 권유정 파워디렉터라고 치시면은 무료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곰믹스는 곰믹스하고 곰믹스 프로로 구분이 되는데 곰믹스 자체는 합법적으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이제 돈을 줘야 되는 것들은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평생 회원, 어떤 특정한 버전을 구매하는 거, 어떤 기간 제한을 둬서 얼마를 딱 내면은 그 기간만 사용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평생 회원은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곰믹스 프로하고 모바비, 그러니까 기초적인 프로그램은 한번 사면은 계속 업데이트를 거기서 해주는 것들을 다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버전을 구매해야 되는 거, 이건 예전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시기의 버전을 딱 구매를 하는 거죠. 십칠 버전, 뭐 십육 버전 그렇게 딱 구매를 하면은 그거는 내가 구매했기 때문에 평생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한 삼, 사 년 되고 나면 어, 업데이트 된 거 한번 사용해 보고 싶다, 버전업 된 거 사용하고 싶다 이 생각이 <laughs> 들어서 이제 새롭게 또 보통 구매를 하게 되지만 어쨌든 내가 구매한 버전은 평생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간을 제한을 두는 거, 뭐 한 달이나 일 년 이렇게 기간 제한을 둡니다. 모바비에도 그런 게 있고요. 파워디렉터, 베가스, 프리미어 이런 것들은 기간 제한을 두는 프로그램들이에요. 그럼 가격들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그러면 평생 회원에는 곰믹스 프로하고 모바비가 있고요. 어, 모바비는 여기 보시면은 기간 제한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평생 회원 그리고 기간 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곰믹스 프로입니다. 어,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서 브이에이티 포함 삼천구백 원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 회 결제하고 평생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럼 기능들을 한번 볼까요? 정품 버전을 사용하시면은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네, 이거 한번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가격은 한 번 사는 것 비용 삼만 구천 원. 그러면 다음을 한번 볼게요. 어, 그러면 이거는 모바비의 가격이네요. 일 년 라이센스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거 사용 많이 합니다. 기간에 제한 없이 업데이트 가능한 거 육만 이천 원짜리 사용하죠. 아까 기초 프로그램에서는 곰믹스 프로하고 모바비가 있었는데 가격 차이가 좀 나네요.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합쳐서 사용할 수 있는 구만 원짜리도 있기는 하네요. 그 다음에 버전을 구매하는 게 있네요. 버전 구매는 어떤 특정한 시기에 나오는 버전을 구매하는 거예요. 파워디렉터하고 베가스가 있네요. 여기서 보시면은 파워디렉터랑 베가스는 둘 다 기간 제한을 해서도 구매를 할 수 있게 돼 있네요. 파워디렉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워디렉터 가격을 보시면 십육만 구천 원.
그리고 Ultimate 하면 십구만 이천 원 있고, 파워디렉터는 일 년치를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한 달에 팔천이백오십 원 정도 이렇게 내시면은 삼백육십오 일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뭐 이것저것 합쳐놓은 것들이 있어요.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기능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포케이로 촬영을 해서 편집을 하시는데 파워 디렉터를 사용해야겠다 그러면은 Ultimate 버전을 사용하셔야 되네요. 보니까 뭐 그런 구분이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자기가 사용할 기능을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 기존 사용자도 있네요. 파워 디렉터는 지금 십팔 버전인데 십육이나 십칠 버전 사용했던 분들은 좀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네요. 어, 베가스 프로 이거 좀 edit일 거예요. 편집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 한글로 바꿔서 그런데 가격이 이백사십구 달러 하네요. 십칠 버전이에요. 천이백 원으로 계산을 하면 복잡해지니까 일 달러 천 원으로 계산하시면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 구매하실 수 있네요. 그 다음 베가스 프로 가격이 조금 오르죠. 그리고 베가스 프로 삼육오, 삼육오 같은 경우는 일 년치를 구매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월 가격은 요만큼 됩니다 라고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매월 지불도 가능하네요. 연간 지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프로 스위트는 뭐 이것저것 합쳐가지고 같이 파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이 가능하게 돼 있어요. 가격은 한 이 정도 되네요. 어, 달러로 보시면은 좀 불편하시니까 제가 한국 사이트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베가스 십칠 버전은 가격이 이 정도 되고 십칠 버전 프로는 거의 육십만 원 가까이 되네요. 삼백육십오 일 일 년치 하는 거는 십구만 구천 원이다. 이렇게 임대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베가스 십육 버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프리미어 남아있네요. 어, 처음에 영상 배우시는 분들이 이제 프리미어로 많이 배우십니다. 근데 가격이 굉장히 비싼 프로그램이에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프리미어는 뭐 이제 어떤 버전을 사는 거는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아요. 무조건 한 달로 하거나 일 년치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프리미어는 가격이 꽤 비쌉니다. 월 지금 이만 사천 원을 내야 되고요. 애프터 이펙트, 제가 아까 영상 이렇게 막 돌아가는 거 화려한 영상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그랬죠. 이것도 이만 사천 원 월 비용이에요. 그리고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 그 오디오 프로그램으로 꽤 유명한 프로그램이에요. 그걸 한꺼번에 이렇게 하면은 매달 요만큼 내면은 된다라고 돼 있기는 하는데, 프리미어 하나만 해도 매달 이만 사천 원씩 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어, 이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그냥 한 달만 쓰는 비용은 더 비싸요. 삼만 얼마 정도 합니다. 이거는 일 년치를 계약했을 때 매달 이만 사천 원씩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나는 어떤 프로그램을 써야 돼? 정해줘! <laughs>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고 나는 무료를 사용하고 싶다. 일단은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곰믹스 사용하십시오. 곰믹스 프로 말고 곰믹스 사용하세요. 곰믹스 프로는 기능이 더 많긴 한데 워터마크가 찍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곰믹스 프로를 사용하셔서 익숙해지시면 다른 프로그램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곰믹스가 파장이 안 보여서, 오디오 파장이 안 보여서 불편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파워디렉터 십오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 유튜브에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간단하게 기능 설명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곰믹스 추천드립니다. 사실 제가 강의를 곰믹스로 안 한 이유가 강의를 처음 시작할 때 곰믹스가 좀 불안정했어요. 뭔가 좀 무거운 영상을 넣어버리면 그냥 다운돼 버려요. 제가 최근에 여러 번 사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지금은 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셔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오디오 편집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베가스나 프리미어로 가셔야 됩니다. 사실 기본 기능들은 베가스랑 프리미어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 어, 내가 나중에 움직이는 것들을 좀 수동으로 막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도비사에서 나온 에펙, 프리미어랑 세트죠. 그래서 프리미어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에펙까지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너는 어떤 프로그램 사용하고 있니? 네, 저 권유정은 사실은 프리미어로 영상을 시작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영상 시작은 다 프리미어로 했었습니다. 저는 다 독학인데 프리미어로 이제 혼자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제가 같이 일하시는 분이 베가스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할 수 없이 <laughs> 베가스로 바꿨어요. 베가스로 바꿔서 지금은 베가스에 거의 정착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베가스를 쓰고 뭐 자막 같은 걸 예쁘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은 저는 빈맥스라는 자막 프로그램을 따로 쓰기도 합니다. 빈맥스로 아예 편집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빈맥스는 자막 프로그램이라서 편집이 간단하게는 가능한데 섬세하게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익숙하지가 않아서 베가스에서 다 컷 편집하고 이제 넘어가서 자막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는 브루라는 프로그램으로 자막을 한 번 더 중간에 이제 넘겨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는 무료 말고 처음부터 계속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사용하고 싶어. 그런데 나는 고급 과정까지 갈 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어, 제 생각에는 모바비 괜찮습니다. 일단은 오디오 파장을 볼 수 있어서 편집이 좀 더 편하시고요. 그 다음에 트랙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매력으로 다가오실 때가 있어요. 곰믹스 프로로 계속 하시면은 트랙 추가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떻게 해야지? 라고 멈춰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모바비는 트랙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 파워디렉터는 뭔가요? 아까 제가 그랬죠? 무료로 사용하시고 싶으신데 이것저것을 좀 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워디렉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화살표 이게 설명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비디오나 자막을 조금 더 쉽게 편집하시고 싶고 화려한 비디오와 쉬운 자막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일로 가세요. 기초 프로그램으로 가시면 되고요. 아마 오디오를 막 복잡하게 해야 된다거나 좀 수동으로 자기의 재능을 좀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고급 프로그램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것도 좀 애매하다. 그럼 무료로 좀 사용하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은 파워디렉터로 가시면 돼요. 가격은 시기마다 조금씩 달라지니까 가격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일인지식기업 TV 권유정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항상 잊지 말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